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 선형 미분 방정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형 미분 방정식이란 이제 그 y에 대한 그 차수가 이제 그 모두 일 차로만 되어진 미분 방정식을 우리가 선형 미분 방정식이라고 하고, 또한 이제 아래에 이 식을 먼저 우리가 살펴보면 이제 y prime cosine x 플러스 y sin x는 x라는 수식에 있어서 이제 이 방정식을 조금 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그 이제 계수가 제일 큰 부분에 이제 앞에 곱해진 값을 이제 없애기 위해서 이제 양변을 코사인 x로 나눠주게 되면 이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최고계 항의 이제 앞에 그 값을 이제 일로 하는 이러한 이제 방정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고, 따라서 우리가 이제 선형 미분 방정식의 일반식은 다음과 같다라고 하면 이제 최고계 항의 계수를 이제 계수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최고계 항의 앞에 이제 곱해진 값이 없도록 이렇게 정리한 형태를 우리가 이제 표준형이라고 해서 이제 standard form이라고 하고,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이제 우변에 있는 것이 이제 영이 되게 되면 이제 우리가 그 homogeneous linear 오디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말로는 그 제차 선형 상미분 방정식이라고 하고, 이제 이렇게 우변이 어떤 x에 대한 함수로 주어져 있다라고 하면 이제 영이 아니기 때문에 그 nonhomogeneous linear 그 오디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말로는 이제 비제차 그 선형 상미분 방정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때 우리가 어떤 그 이제 그 공학 문제에 있어서 이제 이러한 선형 방정식의 standard form은 주로 우리가 어떤 알엑스라는 입력을 받았을 때 이제 이 실제 이 미분 방정식을 풀어서 우리가 구하는 이제 y를 이제 이러한 그 입력이 주어졌을 때의 이제 출력 값으로 그 생각을 할 수 있고, 따라서 이제 그러한 문제를 풀 때 이제 많이 활용이 되는 그 미분 방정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기계공학보다는 이제 주로 전기전자에서 많이 여러분들이 보게 되는 선형 미분 방정식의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먼저 이제 이 이러한 비제차보다는 이제 제차 그 선형 미분 방정식 같은 경우는 이제 우변이 영이 되게 됨으로 인해서 우리가 다음과 같이 변수 분리를 할 수 있고, 따라서 우리가 변수 분리형 미분 방정식의 풀이에 의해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뭐 간단하게 이제 적분만 하면 풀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y분의 일을 적분하면 lny 절대값이 되게 되고, 이제 우변은 우리가 px의 함수를 지금은 모르기 때문에 이제 다음과 같은 이제 부정적분 형태로 이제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이제 y에 대해서 우리가 풀면 이제 ln 그 y는, y는 이제 어떤 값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이제 y에 대해 정리를 하면 우리가 이제 그 자연상수 e의 그 형태로 이제 고칠 수 있고, 이때 이제 그 e의 쪽 부분이 이제 지수 쪽으로 올라가서 그 마이너스 integral px dx 플러스 이제 c star가 되게 되고, 이제 c star도 또한 이제 e의 그 c star 승으로 우리가 즉 이제 지수의 덧셈은 우리가 지수의 곱으로 다시 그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그 e의 마이너스 integral px dx 플러스 이제 e의 그 c star라고 하게 되면 결국 e의 c star도 c star도 이제 상수이기 때문에 결국 e의 c star를 우리가 그냥 상수 c라고 하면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고, 또한 이제 이 그 선형 미분 방정식에 우리가 이제 그 이쪽 제차 선형 미분 방정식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y에 영을 대입을 해도 이 방정식이 성립을 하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c는 이제 모든 실수 범위의 그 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러한 일반 형태의 그 선형 미분 방정식을 그 standard form으로 만들 때는 이제 언급은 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곱해진 값에 있어서 이제 영이 되어지는 부분은 이제 고려를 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만일에 이러한 standard form으로 문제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러한 일반 형태로 나왔을 때는 항상 이제 우리가 영이 그 최고계항에 곱해진 함수가 이제 영이 되는 부분을 이제 고려를 해줘야 하는데, 따라서 이제 코사인 x가 이제 영이 되게 되는 어떤 x의 구간에서는 이제 이러한 미분 방정식이 이제 성립을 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고려를 하시면 되겠고, 일반적인 우리가 기계공학에서 푸는 문제에서는 이제 그러한 부분은 이제 무시를 하고 이제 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제차 선형 미분 방정식의 그 풀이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과 같은 그 비제차 선형 미분 방정식의 이제 표준형에 있어서 우리가 이 수식을 다시 이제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하면 이제 이러한 꼴을 우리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 살펴보았던 이제 완전 그 상미분 방정식의 이제 꼴로 이제 고친 다음에 일단 이 부분을 우리가 그 필요 충분 조건에 의해서 그 이제 편미분을 취해보면 이제 이쪽 부분에 그 y로 p를 편미분한 값은 p가 되게 되고, 이제 dy는 이제 q가 일이기 때문에 이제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결국 상수이기 때문에 영이 되게 되어서 이제 같지 않으므로 일단은 이제 이 꼴은 우리가 이제 exact 하지 않다라고 할 수 있고, 따라서 우리가 이제 그 exact한 폼으로 바꾸기 위해서 이제 적분 그 인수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 우리가 이제 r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음과 같이 정의를 했었고, 이때 이제 q는 일이고 이제 p는 이제 py 마이너스 r이라고 했을 때, 즉 이제 px에 대한 어떤 함수 small p 곱하기 y 마이너스 r이라고 했을 때 결국 q가 일이, 일이 되게 되므로 이제 이 값을 여러분들이 이제 계산을 해보면 q에다가 일을 대입을 하면 대입을 하고 p에다가는 이제 py 마이너스 r을 대입을 해서 일단 이 부분을 y에 대해서 편미분을 하면 p만 남게 되고, 즉 이제 small p만 남고, 이제 뒷부분은 이제 상수를 x로 편미분한 것은 결국 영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이 값은 이제 원래 주어진 그 선형 미분 방정식에 있어서 피엑스가 되게 됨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우리가 이제 그, 그 완전 미분 방정식에 있어서의 그 적분 인수는 우리가 그, 그 자연상수 그 e의 그 integral p dx가 되게 됨을 알 수 있고, 이제 실제로는 r dx였는데 이제 r이 이 값인데 r dx, dx에서 이제 r이 결국은 계산을 해보니 이제 원래 선형 미분 방정식의 이제 이쪽 부분에 피엑스로 나왔기 때문에 따라서 결국은 integral p dx가 되게 되고, 이제 이 식을 조금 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h를 이제 integral p dx로 이제 치환을 하면 결국 이제 적분 인수 f를 이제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시 이제 이 값을 우리가 원래 그 이 비제차 선형 미분 방정식에다가 곱해주면 이제 F의 y prime은 이제 e의 h 곱하기 y prime 플러스 그 p는 결국 이 관계식에 의해서 이제 양변을 미분을 하면 결국 h prime은 p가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p를 이제 h prime으로 그 다시 환산을 해서 그 환산해서가 아니고 이제 치환을 해서 표시를 하고 이제 f는 e의 h 승이었기 때문에 이제 다음과 같이 표시를 하고 우변은 이제 알에프에서 이제 r 곱하기 e의 h로 표시를 하면 일단 이제 이 부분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이제 곱의 그 미분에 있어서 e의 h의 y를 이제 미분을 하면 우리가 다음과 같이 나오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표시를 해서 다시 이 두, 두 개의 그 식을 통해서 또 양변을 적분을 하게 되면 이제 e의 h 제곱 곱하기 y prime을 그 적분하면 그냥 e의 h 제곱 곱하기 y가 되게 되고 이 부분은 다시 integral e의 hr dx 플러스 c로 이제 표현을 할 수 있고 따라서 이제 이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이제 양변을 이제 이 e의 h 제곱으로 나눠주면 결국 이제 yx는 이제 e의 그 e의 h분의 일을 우리가 다시 그 e의 마이너스 h 제곱으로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하고 이 뒷부분을 그대로 적으면 이제 우리가 그 비제차 선형 미분 방정식에 있어서의 이제 일반해는 이제 다음과 같은 꼴로 나오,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도 과정은 모른다라고 할지라도 이제 이러한 비제차 선형 미분 방정식의 이제 해를 해에 대한 꼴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이제 암기를 하시면 되겠고, 또한 이제 h가 무엇이냐를 표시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제 h는 이제 integral px dx가 그 된다라고 이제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제 이 부분을 전개를 하면 이제 다음과 같이 yx는 e의 마이너스 h제곱 곱하기 integral e의 hr dx 플러스 이제 상수 c 곱하기 이제 e의 마이너스 h제곱으로도 표현을 할 수 있고, 이때 이제 이 폼에서 이제 이 각각의 항들의 의미는 결국 yx는 total output이 되게 될 것이고, 이때 이제 첫 번째 오는 항은 우리가 어떤 앞서 설명드린 이제 입력 그 입력 함수인 알엑스에 대한 이제 반응 그 그 반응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응답 부분이 되겠고, 뒷부분은 어떤 우리가 초기 데이터에 대한 이제 응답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선형 미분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 이제 x가 영일 때에 y 값이 일로 이제 다음과 같은 초기치가 주어져 있을 때, 일단 자, 그 우변이 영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비제차 선형 미분 방정식임을 알 수 있고, 이때 이제 우리가 그 표준형 꼴에 있어서 이제 이쪽 부분을 p라고 하고 그 sin 이엑스를 이제 알엑스라고 하게 되면 결국 p는 탄젠트 x가 되게 되고 r은 이제 sin 이엑스에서 우리가 이제 삼각함수 공식에서 이제 sin 이엑스는 이 sin x cosine x와 같기 때문에 다시 이제 다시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 p를 이제 적분을 하면 적분한 것이 이제 x에 대해서 적분한 것이 우리가 h라고 했고, 따라서 이제 p에 탄젠트 x를 대입을 해서 우리가 탄젠트 x를 적분하면 이제 ln 절대값 그 시컨트 x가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h를 구했고, 이제 일반해는 이제 다음에 꼴에 있어서 먼저 이제 그 e의 h제곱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e의 ln x는 결국 x와 같기 때문에 따라서 e의 ln 절대값 시컨트 x는 결국 시컨트 x가 되게 되고, 또한 이제 e의 마이너스 h는 결국 e의 h의 그 역수이기 때문에 따라서 시컨트 x의 역수는 이제 코사인 x가 되게 되므로 따라서 e의 마이너스 h제곱은 코사인 x가 되게 되고, 또한 그 이 이쪽 부분의 값은 이제 그대로 대입을 하면 이제 e의 h제곱은 시컨트 x였고 r은 이 sin x 코사인 x로 우리가 앞서 정리를 했기 때문에 다시 이 부분을 곱하면 이제 이쪽 부분은 서로 역수 관계이기 때문에 일이 되게 되므로 남는 것은 이 sin x만 남게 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각각으로 각각의 우리가 구한 값을 이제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일단 yx는 cosine x 곱하기 이 sin x dx 플러스 c가 되게 되고, 다시 sin x dx를 적분한 값은 결국 우리가 마이너스 cosine x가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c cosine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코사인 제곱 x가 이제 일반해가 되겠습니다.
초기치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해서 우리가 c 값을 구해보면 이제 다음에 수식에 의해서 이제 c는 삼으로 우리가 산출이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y는 삼 코사인 x 마이너스 이 사인, 사인이 아니라 코사인 제곱 x가 되게 되고, 이때 이제 우리가 그 각 항의 의미를 살펴보면 먼저 삼 코사인 x는 어떤 이제 우리가 초기 데이터에 의한 응답으로 볼 수 있고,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x는 이제 월, 그 원래는 이제 r에 대한 알엑스에 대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사인 이엑스라는 입력에 대한 이제 응답이라고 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 다음과 같은 이제 알엘 회로에 있어서 이제, 이제 미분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주어질 때 이제 I, 전류 I를 이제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기전력 이티는 그 옴의 법칙에 의해서는 우리가 아이알로 정의를 할 수 있고, 또한 우리가 인덕터에 있어서는 이제 그 이제 L 곱하기 그 I prime으로 표시를 할 수 있고, 이때 이제 T는 이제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 식을 다시 우리가 표준형으로 그 바꾸면 이제 I prime 플러스 L분의 알아이는 이제 L분의 그 이티가 되게 되고, 우리가 이제 비제차 선형 미분 방정식의 이제 일반에 있어서 먼저 그 x는 우리가 t로 그 볼 수 있고, 이제 y는 이제 i로 대체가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때 이제 p는 이제 이 L분의 R이 p가 되게 되고, 또한 이티분의 L이 이제 L분의 이티가 그 알엑스라고 하면, 먼저 우리가 h에 대해서 이제 이 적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국 이제 L분의 R은 우리가 다음에 주어진 그 상수값으로 모두 주어졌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상수가 되게 되므로 우리가 이제 그 피티, 디티를 t에 대해서 적분을 하면 결국 h는 이제 L분의 R 곱하기 t가 되게 됨을 알 수 있고, 또한 이제 알엑스는 다음에 값으로, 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다시 이제 그 값들을 모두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그 i는 e의 마이너스 l분의 rt 곱하기 integral e의 그 l분의 rt 곱하기 l분의 이티 dt 플러스 c가 되게 되고, 일단 이 티나 l이나 이제 상수이기 때문에 일단 적분 기호 밖으로 나가고, 따라서 e의 그 l분의 rt를 이제 우리가 t에 대해서 적분을 해주면 이제 그 값은 이제 e의 그 l분의 rt 나누기 다시 이제 l분의 r로 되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다시 이 부분을 적분을 해서 정리를 하면 이제 다음과 같고, 다시 이 부분을 다시 정리를 해보면 조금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이제 r분의 E 플러스 이제 상수 c 곱하기 e의 마이너스 l분의 rt가 되게 됨을 알 수 있고, 이때 이제 e와 r의 그 주어진 값들을 모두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i는 십일분의 사십팔 플러스 c의 e의 마이너스 백십 티가 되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이제 초기치 값으로 이제 초기에 우리가 전류가 그 영 초일 때는 이제 전류가 흐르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제 그때 전류는 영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t에 영을 대입을 해서 이제 우리가 c 값을 특정을 해보면 일단 e의 영 제곱은 일이 되게 되므로 이제 c는 그 마이너스 이제 r분의 이가 되게 됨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이제 다시 이제 그 c에 마이너스 십일분의 사십팔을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이제 그 이러한 알엘, 알엘 회로에 있어서의 그 전류에 대한 식은 다음과 같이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고, 또한 이제 그 e의 마이너스 백십 티는 이제 감소 함수이기 때문에 어떤 이제 시간 t가 되게 되면 결국 전류는 이제 십일분의 사십팔로, 즉 이제 이 뒷부분이 영이 되게 되어서 이제 십일분의 사십팔로 전류는 계속 일정하게 이제 흐르게 그 흐르는 회로가 이제 알엘 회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